혈당과 염증을 잡아주는 건강한 한 끼, 새우 월남쌈입니다. 월남쌈에 칠리소스와 땅콩소스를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적절한 새우 맛살 월남쌈이에요. 적배추, 파프리카, 무순, 깻잎, 오이, 새싹채소, 양파 등 다양한 채소를 사용했어요. 월남쌈은 재료 손질만 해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오이부터 손질해주세요. 오이 껍질을 감자깎기로 깎아주세요. 오이를 먹기 좋게 3등분으로 잘라서 1cm씩 잘라주세요. 한꺼번에 오이를 자르려다가 오이가 밀려서 적당량을 잡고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월남쌈에 오이를 넣으면 아삭아삭한 식감이 추가돼서 좋아요. 아삭한 식감과 건강을 위해서 저는 월남쌈의 재료로 오이도 준비했어요. 오이는 준비하다가 바로 집어 먹기도 하고 팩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오이의 향은 호불호가 있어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제외하셔도 됩니다. 당근이나 다른 양배추로 아삭거리는 식감을 낼 수 있어요. 오이는 물기가 있는 채소라 완전 아삭거림과는 다른 매력이 있어요. 그 다음은 양파를 손질해 줄 거예요. 양파는 반절로 가르고 결대로 잘라주세요. 양파를 너무 두껍게 썰면 살짝 매울 수가 있어서 저는 얇게 썰어줬어요. 양파는 얇게 썰어도 살짝 매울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손질해서 물에 담궈주세요. 물에 양파를 미리 넣고 매운 기운을 빼주시는 게 먹기에 더 좋습니다. 양파는 차가운 물에 넣어주는 게 더 좋아요. 매운 기운이 빠진 양파는 상큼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 재료는 적양배추를 준비해주세요.
양배추랑 식감은 비슷한데 저는 색감을 위해서 적양배추를 사용했어요. 양배추는 통으로 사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적양배추는 다 먹지 못할 것 같아서 반절만 샀어요. 양배추는 너무 두껍게 자르면 양배추 맛만 느낄 수 있어서 얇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월남쌈에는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저는 샐러드에도 넣어 먹으려고 넉넉하게 재료를 준비했어요. 월남쌈 한 접시만 사용하려면 3번, 4번만 잘라줘도 충분할 것 같아요. 하얀색 심지 부분은 나중에 손질해주세요. 그 다음 재료는 깻잎을 손질해 줄게요. 깻잎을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면 손쉽게 칼질을 할 수 있어요. 펼쳐서 자르면 두께감이 없어서 잘 안 썰리기 때문에 접어서 잘라주는 거예요. 깻잎도 취향이 갈리는 채소라 넣으면 향긋함을 추가할 수 있지만 좋아하지 않으면 깻잎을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은 색깔 깡패 파프리카를 손질해 줄 거예요. 파프리카를 반절로 잘라 꼭지와 안에 있는 씨를 제거해 주세요. 파프리카는 색감을 위해 빨간색, 노란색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씨를 제거한 파프리카는 뒤집어서 잘라주세요. 크기는 미리 손질해둔 다른 야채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노란색 파프리카도 동일하게 손질해주세요. 끝부분까지 예쁘게 자르면 좋은데 우리가 먹을 거니까 끝부분까지 야무지게 먹을 거예요. 깨끗하게 손질한 새싹채소와 무순도 준비해서 월남쌈 채소 준비 완료! 메인 재료 준비를 위해 끓는 물을 준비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살짝 넣고 간을 해주세요. 새우를 물에 먼저 한번 헹군 뒤에 준비해둔 새우를 넣어서 삶아주세요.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를 사용했어요. 새우의 오동통한 식감이 좋아서 칵테일 새우보다는 아르헨티나 새우를 추천드려요. 메인 재료로 저는 새우와 맛살을 준비했어요.
오리고기와 연어, 불고기 등 월남쌈에는 다양한 재료를 메인으로 넣을 수도 있어요. 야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채만 넣고 드셔도 맛있어요. 각자 선호하는 메뉴를 넣고 조합하는 월남쌈만의 매력을 찾을 수 있어요. 저는 새우 러버라서 새우랑 크래미 월남쌈을 준비했어요. 게살은 대림에서 나오는 랍스터 크래미를 사용했어요. 노브랜드에서 판매하는 맛살도 통통해서 월남쌈 먹기에 너무 잘 어울려요. 준비해둔 크래미를 결대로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크래미야말로 준비하다가 한 입씩 먹게 되는 재료였어요. 크래미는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어져요. 제가 구입했던 크래미는 1+1이었어요. 한 개에는 크래미 4개가 들어있어요. 1+1 중에 하나만 사용했어요. 크래미도 가벼운 느낌으로 먹기 좋은 재료였어요. 새우랑 크래미를 한 접시에 넣기 위해 크래미를 중간으로 이동시켰어요. 그리고 사이드에 준비해둔 새우를 나열했어요. 재료 준비만 끝나면 월남쌈 재료는 완성! 여러가지 야채가 들어가서 색감이 너무 예쁘게 준비된 것 같아요. 파프리카, 적배추, 오이, 깻잎, 양파, 무순, 새싹채소, 새우, 크래미, 라이스페이퍼를 준비했어요. 따뜻한 물에 라이스페이퍼를 넣고 살짝 흐물흐물해지면 앞접시에 놓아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놓고 준비해둔 재료를 하나씩 넣어주세요. 파프리카, 적배추, 오이, 깻잎, 양파, 무순, 새싹채소, 새우, 크래미를 넣어줬어요. 야채랑 메인 재료는 취향에 따라 변경해주세요. 다음에는 메인 재료를 고기를 사용해 봐야겠어요. 훈제오리나 불고기를 넣은 월남쌈을 만들어 먹어볼래요. 월남쌈을 처음 쌀 때는 흐물흐물해서 힘없는 쌈이었다면 몇 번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모양도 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요. 같이 먹는 사람의 취향도 다 다르니까 재료를 준비하고 쌈을 쌀 때 취향에 따라서 쌈을 싸드셔도 좋아요. 라이스 페이퍼에 재료를 넣고 한번 싼 다음에 양옆을 먼저 싸주면 모양이 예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와플 기계를 세로로 세워둔 모양의 그릇이 나와서 월남쌈을 먹기에 적합한 그릇이 있어요.
라이스 페이퍼를 두 개를 겹쳐서 대왕 월남쌈을 먹기도 해요. 도시락을 쌀 때는 두 개를 놓고 대왕 월남쌈을 싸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네 개를 한꺼번에 넣고 야채 가득한 통통한 월남쌈을 만들 수도 있어요. 칠리소스와 땅콩소스를 찍으면 금상첨화예요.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 새우 크래미 월남쌈입니다. 야채가 가득해서 혈당과 염증을 잡아주는 영양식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양한 재료들을 넣고 월남쌈을 만들어 먹어요. 먹고 나서도 속이 편한 건강한 한 끼입니다. 보기만 해도 다이어트를 성공할 것 같은 비주얼. 소스를 적당히 찍어 먹으면 다이어트 성공할 거예요.